5랜만에 채널 돌려서 정확히 27석 뜨면 1만. 채널 변경 칸에서 오른쪽 화살표 꾹.
도전!
채널 변경해봐요. 현재 채널은요.
5만 vs 선택 200 한글 풀지 vs 한자 200 노지 vs 다시 뽑기 기억.
아, 제발 나만 아니게 해주세요. 제발 나만 아니게 해주세요. 나만 아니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나만 아니게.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한글 풀지 저로 뒤로 가.
시몬씨 앞으로 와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아, 나만 아니면 된다고, 나는.
아, 제발 한국 풀지 챙겨.
아, 진짜 미치겠네.
시몬씨. 뭐야, 뭐야, 뭐야. 아, 안 돼.
열매꺼 통장에 입금해주세요. 유튜버.
10만원, 10만원. 또, 또, 또.
키키키키키윽 투네이션 럭키박스 하실래요?
와, 럭키박스, 와, 한자님 거.
와, 진짜 왔다. 3번. 저번에 3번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도전! 3번.
오! 4번! 와, 나 오늘 안 되면 진짜 나 오늘 날이 아니다. 와! 마지막 열매 거!
열매고 따로 있어.
근데 열매는 숫자 1을 제일 잘 쓰는데. <laughs>
근데 난 근데 이거 크게 상관없어.
그치? 1! 1번! 왜냐면,
어차피 내 돈 아니야.
1!
1번 꽝일 것 같은데. 해.
열매는 1번.
설마. 꽝 아니야?
꽝인가?
됐다. <laughs> 이거 이렇게 하면 된 거야, 돈 나오면.
맞아!
5만원 진짜? 와, 몰라, 몰라. 와, 오늘 뭐야? 오늘 뭐야, 뭐야, 뭐야? 와, 오늘 진짜 뭐야? 다 최고, 아니, 다 최고만 나와.
오늘 로또 사야 돼.
야도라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스쿼트 5회.
지금 당장 방송컴으로 로얄 각이라는데?
오, 로얄 깡군. 비켜.
아니야, 내 방송이 안 비켜줘.
나이 맞으세요. 미아일로 좀 행복사해요.
뭐, 미알로 힐링해야 돼.
미아일 힐링 맞아?
아, 풀지연이잖아.
어.
A few moments later.
스쿼트 5회. 속보, 미하일 다시 노지완전환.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내 방송이 안 꺼졌잖아. 근데 캡틴을 다시 키울 필요가 없어. 왜냐면 한글님이 방송을 안 끄고 갔어. 맞잖아. 이거 맞지? 이거 억까 아니지? 왜냐면 켜낭은 방송 꺼지면은 다시 키우는 건데 아직 안 꺼졌잖아.
반박, 즉시 한글 방송 나와도 방송 안 끄고 방제만 바꾸고 유지함. 근데 제노는 다시 키움.
제논 켜낭하다가 한글 방송 나옴? 제논 1부터 다시 해야 됨? 그리고 나 제논 다시 했어. 나 다른 방송 때 했어. 맞잖아. <laughs>
나와! 아유, 네가 안 꺼서 문제였네.
아니야.
아유, 진짜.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비켜, 아주.
하지마.
아직까지 안 끄고 있었어?
하지마. 그래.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알았어, 잠깐만, 타임, 잠깐만 기다려봐. 내 말 좀 들어봐요. 잠깐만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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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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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내 말 좀 들어봐줘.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줘. 한 번만 들어봐줘. 여기 미션 있잖아요.
응.
자, 내가 왜 그런지를 설명해 드릴게.
이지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자, 여기 미알.
한글 방송 시작, 가능하면. 빡종 금지.
<laughs> 잠깐만, 이게 무슨 말이야? 거짓말이에요? 잠깐만, 이게 무슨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잠깐만. 지금 무슨 일이야, 지금? 거짓말이야? 뭐야?
천사라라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스카데나 파이팅. 와 즉한방.
거짓말하지 마. 안 통해, 안 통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이건 진짜 세상이 나한테 억까하는 거야. <laughs> 거짓말하지 마.